야고보서 4장 13절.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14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15절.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16절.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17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주님, 우리가 오늘이나 내일이나 어떤 도시에 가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옳은 대로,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 우리가 이익을 보리라 하며 호언장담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로 내일 일은 저희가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그런데 우리는 내일 일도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자랑을 하며 헛된 것에 하나님 아버지 희망을 두고 소망을 두고 삽니다. 아버지, 정말 내일 일은 저희가 알지 못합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네 인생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머리로는 알면서 마음으로도 알면서 행하지 못함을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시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친구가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머리가 많이 아프고 어지럽다고 합니다. 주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친구의 아픔을 아시오니 주님께서 친구를 찾아가서 아픔을 만져주시고 그 병이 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그 모든 것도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나의 교만과 거만과 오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주님 깨끗이 씻겨 주옵소서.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